안녕하세요. 미리보는 부동산티비 고창일 소장입니다. 오늘 매물 청주에 대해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계실 호재의 중심 테크노폴리스에 나와 있습니다. 행정구역 명칭으로는 문암동 되겠습니다. 테크노폴리스에는 이십팔 년까지 약 일만 일천 세대의 신규 분양 아파트가 입주 예정되어 있고, 북청주역이 현재 건설 중이며 신세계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입점 예정이며 하이닉스 엠십오 엑스 공장 등 대기업들의 확장 등으로 인구, 상업시설, 교통 확충 등 어느 것 하나 빠짐없는 곳이죠. 그렇기에 이곳 테크노폴리스 아파트들의 분양 경쟁률이 전국 인기 아파트 경쟁률 삼 위 안에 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미분양은 테크노폴리스하고는 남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씨제이비 뉴스에서 보도했던 기사가 있죠. 문암동의 집값이 청주에서 가장 비싸다는 기사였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오백구십만 원으로 청주 지역 전체 평균 구백십오만 원에 비해 약 칠십일 퍼센트 이상 거래 가격이 비싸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 추세는 계속되지 않을까 생각하기에 오늘 건물 미래 가치는 아주 쨍하게 밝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오늘 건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입니다. 오늘 건물이 위치한 가까이에 정면에 보이시죠? 이십팔 년 이월 입주 예정인 금호건설의 아테라 이 차 현장이 있고요. 반대편으로 테크노폴리스에서도 가장 대장격인 신영지웰 푸르지오 테크노폴리스 센트럴 아파트가 이십칠 년 일월 입주 예정에 있는 화재의 중심에 있는 입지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대장 아파트가 양쪽으로 있는 오늘의 집, 그만큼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건물 준주거 용지에 자리 잡고 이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받은 고시원으로 분류되는 건물로서 주택수에는 포함되지 않는 다주택자분들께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올해 칠월 사용 승인받은 신축 건물로 대지 면적 약 백십팔 평, 총 네 개 층의 큰 규모 건물입니다. 일 층은 상가 두 개 호실로 현재 한 개 호실은 법인 사무실로 임대된 상태고 나머지 한 개 호실은 새로운 임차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준비한 건물은 사면 전체가 라임스톤으로 마감된 고급 수익형 건물입니다. 라임스톤은 밝고 부드러운 질감 덕분에 건물 전체의 첫인상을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자재인 것 같아요. 자연석이라 시간이 지나도 변색이 거의 없고 여름에는 열기를 차단하고 겨울에는 보온 효과가 뛰어나 고급 주상복합에서 많이 사용되는 외장재입니다. 오늘 건물 기준으로 제가 등지고 있는 뒤쪽은 전부 주거지역, 그리고 오늘 건물과 그 뒤쪽 모든 부지는 모두 준주거지역입니다.
오늘 건물 준주거 지역의 토지 분양 목적에 맞게 일부 상가와 오피스텔 또는 고시원으로 주거 공간을 함께 구성하여 토지에서 나올 수 있는 최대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만들어낸 건물입니다. 만약 순수 상가 건물로만 구성하게 되면 고층 임대에 대한 부담이 매수자 입장에서 생기기 때문에 오늘 건물처럼 주거와 일부 상업지역을 조화롭게 섞은 형태가 준주거 지역에서는 가장 안정적인 수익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건물 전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건물 전면부입니다. 출입구 상가 앞쪽으로 주차가 네 대가 그려져 있고요. 출입구 기준 왼쪽으로 주차 네 대, 총 여덟 대 주차가 그려져 있습니다. 일 층 상가는 총 두 칸이고요. 위에 말씀드렸듯이 한 칸은 임대 완료되었고 나머지 한 칸은 임대 중에 있습니다. 상가 내부 한번 볼게요. 직사각형의 네모 반듯한 상가입니다. 여기 준주거 지역과 맞은편 주거지역 모두 건축이 되고 입주가 완료되면 사무실이나 음식점, 작은 편의점이나 배달 전문점 등으로 임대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나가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출입구 왼쪽으로 각 세대 우편함 마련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현관입니다. 계단실 아래 부분은 창고 공간으로 마련해 주셨고요. 엘리베이터까지는 계단 없이 경사로로 올라갈 수 있도록 시공되어 있어요. 내부 벽면 전체는 페인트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면으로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팔 인승 엘리베이터고요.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엘리베이터 전면으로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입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계단실 계단은 대리석으로, 벽면은 마찬가지로 페인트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중간에 채광 픽스창 큼지막하게 나 있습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은 요즘 가장 인기 있는 구조죠. 일 점 오 룸 또는 투베이스라고 하는 구조로 총 여섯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혼자 거주하시는 직장인분들께 가장 인기가 많은 구조입니다. 현재 만실 상태로 내부는 사진으로 대체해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지금 복도가 아주 넓고 천정으로 센서 등이 있는데요. 들어가면서 한번 센서 등 켜볼게요. 이렇게 복도가 아주 넓어서 세대 간 사이가 아주 넓습니다. 투베이스 샘플 사진은 영상 뒷부분에 보여드리는 것으로 하고요. 이 층 복도 벽면은 마찬가지로 페인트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끝으로 환기창 크게 나 있고요. 계단실 통해서 삼 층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으로 이동하는 계단실 내부 마감은 동일하고요. 채광 환기창, 픽스창으로 크게 나 있습니다. 삼 층입니다. 구조는 마찬가지로 엘리베이터를 나와 우측으로 전부 임대세대들이 모여 있습니다. 마감은 이 층과 동일하고요. 천정, 센서 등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도 마찬가지로 복도가 굉장히 넓습니다. 세대 간 간격이 굉장히 넓은데요. 임차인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쭉 들어가 볼게요.
삼 층은 일 점 오 룸이 다섯 가구, 투 룸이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준공이 나기 무섭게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복도 끝으로 채광 환기창 동일하게 나 있고요. 계단실 통해서 사 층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으로 이동하는 계단실 마감 동일하고 채광 환기창, 피씨창으로 아주 큼지막하게 나 있어요. 사 층입니다. 사 층은 일 점 오 룸 한 가구, 투 룸 한 가구, 그리고 쓰리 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쓰리 룸은 향후 주인세대로도 활용하셔도 좋을 만한 구조이고요. 사 층 역시 모든 호실 임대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벽면, 바닥, 천정까지 내부 마감은 동일하고요. 사 층 복도도 굉장히 넓죠. 복도 끝으로 동일하게 환기창 내어주셨고요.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인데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옥상으로 나가기 전 작게나마 이렇게 공간 있고요. 옥상 문 열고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현재 전세대 임대 중이라서 옥상은 따로 사용 흔적은 없어 보입니다. 옥상에 올라와서 봐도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이쪽은 아테라 이 차 현장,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전체 준주거지역이고요. 건물 앞쪽으로는 일반 주거지역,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신영 지엘 푸르지오 센트럴 아파트가 한참 공사 중이네요. 지금 보이시는 신영 지엘 푸르지오 아파트 뒤쪽으로는 먹자골목이라고 하죠. 상업지역이 또 크게 형성이 됩니다. 들어오시는 임차인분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고요. 옥상에서 간단하게만 둘러봐도 테크노폴리스 화재의 중심 속에 있는 입지가 아주 좋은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건물 옥상까지 한번 둘러봤습니다. 오늘 건물 청주 테크노폴리스 준주거 지역에 위치한 수익형 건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준주거 지역에서 토지의 효율을 최대한 살려 설계된 매우 안정적인 상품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지도와 드론 영상으로 입지 설명 바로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점선구역이 바로 청주 테크노폴리스 산업단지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산업, 주거, 상업이 한 곳에 어우러진 완성형 복합도시라는 점인데요. 먼저 산업존을 보시면 핵심 축이 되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엠십오 엑스 공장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달이죠. 십일월에 준공을 마치고 장비 반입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르면 내년 초부터 본격적인 제품 생산을 한다고 하죠. 부동산 관련 뉴스에는 테크노폴리스 일대의 신규 투자 움직임과 상권 변화도 뚜렷하게 나타난다는 분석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또 하나의 호재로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반도체 후공정 공장을 신축하겠다는 계획을 공식화했습니다. 하이닉스의 지속적인 확장은 지역 산업 생태계 전체의 희소식이 아닐 수 없겠죠. 산업에는 또 다른 소식도 있습니다. 이미 여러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하이닉스 원자재 창고 건너편에 있는 유통상업 부지를 신세계 측에서 매입하였습니다. 대기업의 꾸준한 투자만큼 일반 투자자분들이 몰리는 것도 당연한 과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테크노폴리스는 이렇게 산업이 지나면 바로 주거가 시작이 됩니다.
이곳에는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약 일만 일천 세대의 신규 아파트 입주가 예정되어 있고, 여기에 북청주역이 함께 건설 중이어서 교통 접근성 역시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대기업의 확장, 인구 유입, 상업시설, 교통망 확충까지 어느 하나 빠지는 요소가 없기 때문에 현재 청주에서 가장 주목받는 지역이 바로 이 테크노폴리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건물은 이십칠 년도와 이십팔 년도 입주 예정인 아파트를 양쪽에 끼고 있는 위치로 입지까지 다 잡은 건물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건물이 속한 지역은 준주거 지역입니다. 흔히 상가 건물이 자주 들어서는 용지인데요. 오늘 건물 상가와 주거를 복합하여 주거 비중을 높여 준주거 지역의 임대 부담을 확 줄인 하이브리드형 수익 건물로 기획되었습니다. 오늘 거리에서 도보로 십 분이 안 되는 거리에는 중심 상업지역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한 블럭 앞 먹자골목 형성은 이미 여러 택지지구에서 인기가 가장 높은 임대지역임을 확인한 바 있죠. 이미 이쪽에 상권이 형성되기 전인데도 오늘 건물 만실 상태입니다. 상업지역 앞으로는 이미 입주한 아파트 한 개 단지와 입주 예정을 두고 건축 중인 세 개의 아파트 단지가 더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매물 복합 환승센터로 자리 잡을 북청주역 역시 도보권에 있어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 테크노폴리스에는 임대 수익형 건물이 계속 공급되겠지만 토지 가격과 건축비는 매년 상승하고 임대료 또한 계속 오르고 있는 만큼 향후 자본이득을 생각하신다면 언제나 초기 투자가 택지지구 투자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드론 영상입니다. 오늘 건물 위에 말씀드렸지만 건물의 사면 전체가 고급 자재인 라임스톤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매물지입니다. 동쪽 방면 도보거리에 아테라 이 차 아파트 정문이 있습니다. 정문에서 나오는 메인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전부 테크노 일 차 부지에 이미 입주해 있는 아파트 단지들이고요. 오늘 매물 서쪽으로는 지엘 푸르지오 센트럴 아파트가 신축 중에 있는 모습입니다. 위치 정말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그 바로 옆으로는 도보 십 분 안쪽 거리에 중심 상업지역이 밀집해 있습니다. 앞으로 먹자골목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저희 사무실이 있는 위치이기도 하고요. 추가로 공급되는 아파트 부지이고요. 북청주역 예정지입니다. 뒤쪽으로는 산업존이 보이네요. 반대편에서 본 영상인데요. 오늘 매물지 양쪽으로 아파트 단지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아파트 현장 그리고 이어지는 먹자골목이고요. 저희 사무실이 있는 위치이기도 하고요. 옆쪽으로 산업단지 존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막 준공이 난 에스케이 공장이 보이죠? 앞쪽 전체 산업부지, 뒤쪽으로는 청주 일반 산업단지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삼십삼억입니다. 현재 전체 호실 월세를 임대한 상태로 보증금은 일억 팔천만 원이며 월 수입은 천오백육십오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융자는 십팔억이 설정되어 있고요. 실투자 금액은 십삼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 칠월 십일 날짜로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대지 약 백십팔 평, 건물의 연면적은 약 이백사십사 평입니다. 준주거지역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되었으며 건축물의 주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사 층 건물이며 열일곱 개 임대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층별 구성입니다. 일 층 상가 두 개 호실, 그리고 주차 여덟 대, 이 층은 일 점 오 룸이 여섯 가구, 삼 층은 일 점 오 룸 다섯 가구와 투룸 한 가구, 사 층은 일 점 오 룸, 투룸, 쓰리룸 각 한 가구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평입니다. 전국 투자 일 순위로 부상하는 테크노폴리스 내에서도 선호도가 높은 준주거용지 하이브리드 수익형 건물입니다. 양측 공동주택 단지를 끼고 있는 고정적 유동인구의 희소성 높은 위치입니다. 북청주역 먹자골목 도보권으로 향후 임대 공실 리스크가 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변 가격의 꾸준한 상승으로 초기 진입을 추천드리는 건물입니다. 수익형 건물은 단순 매입을 넘어 장기적 보유까지 함께 고민해야 하는 만큼 전문 중개사와의 거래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십오 년간 수익형 건물만 집중해온 중개사로서 거래, 보유, 향후 매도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미리 보는 부동산 티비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